아, 누르기 무섭고. 간다. 다들 있지? 나 시키고 도망간 거 아니지? 야발놈들아! <laughs> 아, 왜 말이 없어? 가지마. 웰컴 투 구룡. 시작합니다. 구룡이 한국의 그 구룡이야? 구룡포 이런 건가? 아, 중국이야. 안개가 자욱한 중국 하늘 아래에는 인구가 가장 많은 도시이자 가난한 못 읽었어요. 못 읽었어요. 누가 저렇게 빨리 읽어? 그러니까 나 구룡포인 줄 알았는데 중국이야? 아무튼 그러나 아직 젊은 학생의 경우 저렴한 방을 구하는 것이 가장 우선적이고 시급하다. 아, 방값이 싼 이유가 귀신이 나와서야? 진짜 길바닥에서 잔다. 왜 이렇게 어두워 또. 아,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갑자기 튀어나오면 진짜 죽여버릴 거야. 진짜로. 누군진 모르겠지만 죽인다. 지금 벌써 튀어나오면 재미없지? 아! 아, 이런 데 들어가기 싫어. 아, 이게 뭐 집이야. 뒤로 가, 뒤로 가. 땅 볼 거야, 땅 볼 거야. 땅 볼 거야. 강아지다. 나 땅 볼 거야. 아, 어두워. 아무것도 안 보여. 아, 너무 어둡다. 이거 폐가야? 폐가임?
하리무유 님 별풍선 100개 큐마오이.
아이씨. 아! 리액션 안 해. 리액션 안 해! 아, 뭔 소리야. 방금 쿵 소리 났어. 가게에 맡겨뒀습니다. 입구 밖에. 가게가 어딨어? 입구 밖에 어딨어? 이제 내려갈 때 이제 귀신 나오겠지? 열쇠가 없구나. 다시 내려가야겠다 하고 이제 방심했을 때 이제 귀신 나오겠지? 응. 어, 열쇠. 그래, 처음에는 잘 안 나와. 이렇게 하고 이제 긴장 풀 때 이제 나온다니까? 그래, 아까 내가 개 사료 했거든? 너 귀신한테 내가 나 지켜줄 거지? 왜 피가 있어, 집에? 이런 데서 산다고? 아이고.
으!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 미친놈들인가? 무서워. 집에 가고 싶은데 집주인 할머니가 미친 것 같아. 오랜 동안 밖에 나가지 못하고 있었단 말이야? 아, 오케이. 하겠다. 이거 할머니 잡는 게임? 오케이. 뒤졌다. 나 노인 공격 잘해. 오케이. 할머니랑 맞짱 뜨는 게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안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안 나간다니까. 뭔 출구를 찾아봐. 나가지 말자. 여기가 나오는 출구인데? 꼭 이렇게 가야 될까? 그냥 자고 일어나면 안 될까? 날도 어두운데? 왜 나 들어가야 돼? 앞집 아저씨. 뭐야 이거? 아, 못하겠어. 어떻게 된 건데? 나 어떻게 된 거야? 나 죽은 거야? 뭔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어쩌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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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아, 갑자기 나 잡을 거잖아. 왜? 씨발 새끼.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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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빨리 이사 지금 가지 왜? 아니, 아무렇지도 않아. 아무렇지도 않아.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후레쉬를 얻었다. 그래도 얼마나 어두움에 빠뜨리려고. 아, 방탈출이야. 씨. 이땡거. 나 내려가는 방탈출 게임 맞네. 아, 이거 할머니 잡는 게임? 오케이, 뒤졌다. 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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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뭔 소리야. 아, 진짜. 아, 빠루로 창문을 열어가지고 나간다. 아, 그래픽 쪼가리. 아, 그래픽 쪼가리. 안 무서워. 보여. 아. 강아지 어디 갔어? 강아지. 강아지 나 지켜줘야지. 밥도 줬잖아. 싸가지 없는 새끼 그냥. 그리고 저거 있잖아. 내가 막 하나 말해주는데 이거 그거였거든? 이거 스티커 같은 거였거든? 이거 나중에는 진짜 눈깔로 바꿔서 나 놀래킴. 이거 100%임. 존나 뻔해. 존나 뻔해. 사류 공포게임. 존나 뻔함. 공게임 만드는 사람들은 솔직히 진짜 뭐 없어. 기술이 없어, 기술이. 무조건 그냥 놀래키면 끝이야. 그냥 어둡고 미로고 놀래키면 끝이야. 열쇠 숨겨놓고 열쇠 찾으면 끝이잖아. 이런 거밖에 나한테 보여줄 게 없는 거야? 어? 좀 더 참신한 걸 가져와라 이거야.
제발, 제발, 아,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5914, 5914. 마을도 벗어나야 돼? 아니 마을 어떻게 벗어나는데? 마을 어떻게 벗어나는데? 마을 어떻게 벗어나는데? 마을 어떻게 벗어나는데? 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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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구. 아까 뭐였지? 아, 아까 번호 까먹었어. 3591이었나? 5914. 아, 뭐요, 뭐요. 이럴 거면 왜? 아, 뭐 돈도 없어. 근데 그냥 죽어, 그냥. 돈 한 푼만 주세요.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그게 뭔 소리냐고. 레버야 휘발유를 왜. 내가 왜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는데, 저 발전기를 왜 돌려야 되는데? 왜? 아, 저 앞에 출구 있다고 쇠사슬로 끊으면 된댔다고. 밖에 아니야? 여기 밖에 아님? 뭐야, 쓰레기 버려. 이씨. 싸가지 없는 새끼 그냥. 그러니까 이 동네 수준이 이런 거요. 어? 혹시 여기 안에 돈 좀 있나? 응, 흔들려. 사람인가봐. 쓰레기 버렸어. 이런데 원래 돈 있는데. 동전 있는데 이런 곳에. 아, 저기야? 아니? 아니? 왜 안 눌려? 왜 안 눌려? 동전 오케이. 자판기님 어디 계셨었죠? 와, 또 누구 있다 이씨. 아, 맞자 한번 까? 나와! 나와! 나오라고! 나와! 나와! 손잡이일 거 아니야 또. 그래서 휘발유는 어디서 구하는데? 여기서 구하는 거겠지. 아저씨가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여기 안에 휘발유 있는 거겠지. 아저씨 휘발유 주세요. 휘발유요. 또 못 써있다. 배관에서 가스가 나온다고. 뭐 어쩌라고요. 나가세요. 그럼 그냥 나가시라고요. 아, 그럼 나가시라고요. 아니 그러면 나가시라고요. 왜 죽어가면서까지 남아있는 건데. 왜 도대체 왜? 저기요, 저 기름만, 기름만, 기름만. 저기요, 기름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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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발전기 왜 또 빨개졌지? 아, 안 무섭다. 이거 하면 또 뭐 어쩔 건데. 아, 다 했잖아. 그래서. 착한 애지? 존나 띠껍게 생겼네.
아, 퍼킹 구룡. 퍼킹 구룡. 최근 구룡에 다녀온 사람들로부터 경찰 신고가 많이 들어왔는데요. 5년 전에 철거된 구룡, 네, 구룡 성벽 도시는 최악이었습니다.
하루무요 님 별풍선 100개 뀨마오이. 곰겜은 유.
예, 철거 직전에 이곳에서 범죄와 불미스러운 살인 사건이 급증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정부가 구룡을 철거하기에 참혹한 수단을 동원했다고 믿고 있습니다. 아, 퍼킹 구룡. 퍼킹 구룡.